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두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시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민법 시선집중 강의는 공인중개사 시험에 해마다 출제되는 민법 포인트 사십을 집중 공략하는 강의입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시선집중 제삼십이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선집중 교재는 민법 핵심 사항을 백 페이지로 구성한 초핵심 요약집으로서 이걸 세 번, 네 번 반복하시면 금방 민법에서 고득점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포인트 삼십이 계약금편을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지금 풀어보세요. 자, 이 번 문제 넘어갑니다. 이 번도 지금 풀어보세요. 정답 정하셨나요? 자, 이제 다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시간은 계약금 계약은 교재 칠십사 페이지입니다. 먼저 법조문을 보겠습니다. 오백육십오 조 제목의 해약금입니다. 자, 일 항 매매 당사자 일방, 즉 매수인이 계약 당시에 금전기타 물건, 그랬는데 실생활은 다 금전이죠. 읽을 때 금전을 읽어요. 금전을.
다음 계약금, 보증금 등 명목으로, 실생활은 다 계약금이죠. 음, 계약금 등 명목으로 상대방 매도인에게 교부한 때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 없는 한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즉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이행에 착수하면 이 해지 못하는 거죠. 다음 교부자 매수인은 이 계약금, 이 계약금 포기하고 수령자 매도인은 배액을 상환하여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해제가 계약금 해제 또는 해약금 해제입니다. 그럼 일 항은 누가 잘못한 게 없죠. 그래서 이 항에서 오백오십일 조가 가로 열고 해지와 손해배상입니다. 이 손해배상 규정은 일 항 전항의 경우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일 항은 누가 잘못한 게 아니라 손해배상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럼 양가를 본 유물계약이 있는데, 자, 이런 내용입니다. 갑에게 X부동산인데 우리 십억에 매매하고 계약금을 일억 약정합니다. 이 계약금 계약은 유물계약이라 매수인을이 매도인 갑에게 일억 전액을 다 지급해야만 성립하는 유물계약입니다. 근데 매수인이 일억 중에 칠천만 원 일부만 지급했어요. 그럼 계약금 계약 성립했습니까? 성립하지 않았죠. 전액 다 주지 않아서 아직 계약금 계약 성립하지 않았기 때문에 둘 다, 둘 다 매매라는 주계약, 매매라는 주계약을 해약금 해제할 수 없습니다. 왜 못하죠? 아직 계약금 계약 성립 안 했죠. 그래서 갑이든 을이든 원칙 둘 다 이 매매계약을 해약금 해제할 수 없습니다. 원칙은 할 수 없죠. 근데 예외적으로 매도인이 해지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때 해약금 기준은 실제 받은 계약금 칠천만 원이 아닙니다. 약정한 계약금 일억, 약정한 계약금 일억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원칙은 둘 다 해지할 수 없는데 예외적으로 매도인이 해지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때는 받은 금액 배액인 일억 사천이 아니라 약정계약금 배액인 이억, 이억을 줘야 예외적 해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종된 계약이라 주된 계약이 무효 취소가 되면 계약금 계약도 따라서 효력이 상실됩니다. 이어서 계약금 성질 보겠습니다. 양괄호 일 번 증여금이 있는데, 자, 계약금이 오갔던 것은 뭔가를 했다는 증거죠. 그래서 계약금 언제나 증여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오른쪽 칠십오 페이지에서 이제 양괄호 이 번 해약금이 있고, 한 장 넘기시면 칠십육 페이지에 양괄호 삼 번 위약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사례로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갑에게 토지가 있는데 갑과 을이 토지를 십억에 구월 일일 날 매매하고 계약금을 일억으로 약정합니다. 이번에는 매수인 을이 계약금 일억 전부 다 지급했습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계약금 계약이 성립했기 때문에 이제 오백육십오 조 해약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와 전혀 상관없이 당사자 일방이 채무불이행, 약속을 위반할 수 있죠. 이 두 개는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일 번 해약금 해제는 당사자 일방이 이행착수 전까지 할 수 있죠. 이행착수 전이라면 교부자 매수인은 계약금 일억을 포기하고 수령자 매도인은 이억을 상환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을, 매수인 을이 해지하려면 갑에게 전화해서 일억 너 가져오라고 일억을 포기한다고 말하면 됩니다. 한편 매도인 갑, 갑이 해지하려면 을에게 얼마를 줘야 돼요? 이억을 줘야 되죠. 근데 이억을 제공하는데 매수인 을이 안 받으려고 도망다녀요. 매수인이 이억 수령을 거절합니다. 그럼 이때 매도인 갑은 매수인 을 이름으로 이억 원을 법원에 공탁해야 될까요? 공탁까지 불려 요하지 않습니다. 공탁까지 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이억을 제공했다는 증거만 있으면 되는 거지 공탁까지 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해약금 해지했단 말은 이건 누가 잘못한 게 아니죠. 잘못한 건 아래 네모 이 번 채무불이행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누가 잘못하지 않았으니까 손해배상 의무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이 해지했단 말은 이행착수 전이라 가능했죠. 그럼 둘 다 주고받은 게 없으니까 원상회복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험에 중요한 게 이행착수가 중요합니다. 어떤 게 이행착수인가 이게 중요하죠. 그럼 갑과 을이 매매계약을 체결했죠. 그럼 매매의 이행착수가 뭘까요? 매수인은 매매대금 지급하는 거죠. 매도인은 등기서류 교부입니다. 만약에 갑과 을을 상, 갑이 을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럼 이행착수 했습니까? 찍지 마세요. 자, 매수인이 돈 줬나요? 안 줬죠. 매도인이 등기서류 교부했나요? 안 했죠. 그러니까 이건 이행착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해약금 해지할 수 있습니다. 소송 제기에서 설령 승소 판결 받았어요. 이행착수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돈 주고 등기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에는 저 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저 토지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이행착수 했습니까? 찍지 마세요. 돈 줬나요? 안 줬죠. 등기 서류 제공했나요? 안 했죠. 그러니까 이행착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이 세 경우는 다 해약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매수인을이 갑에게 중도금을 지급합니다. 이건 이행착수했죠. 돈 줬잖아요. 한편 이행기 전에 이행착수할 수 있나요? 즉 매매를 구월 이일 날 했는데 중도금 일자를 구월 십오일로 정했어요. 근데 그 전에 중도금 보냈습니다. 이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행착수 인정해줍니다. 뭐 돈을 늦게 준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미리 준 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이행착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 오백육십오 조는 임의규정으로서 계약금을 주고받더라도 우리는 해약금 해제에 포기하자 배제약정 가능합니다. 그때는 계약금 주고받았더라도 해약금 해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해약금 해제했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계약금 일억을 주고받았는데 당사자 일방의 채무 불이행합니다. 밑에는 법정 해제하죠. 그리고 이제 채무 불이행 잘못한 사람이 있으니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손해배상을 얼마를 청구할까? 이게 법에 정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약정, 약정에 따릅니다. 그럼 보통 우리가 이런 약정하거든요. 교부자 매수인이 채무불이행하면 이제 해지당하면서 손해배상으로 계약금 일억을 몰수당하고, 한편 수령자 매도인이 약속 위반 채무불이행하면 해지당하면서 손해배상으로 배액을 상환한다고 이 약정을 많이 합니다. 그럼 이 약정이 위약금 약정으로서 그럼 약속에 따릅니다. 누가 약속을 위반하면 일억씩 손해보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위약금 약정하면 계약금은 손해배상 예정 성질 같습니다. 즉 일억씩 손해배상하기로 약정했잖아요. 이게 위약금 약정입니다. 근데 반대로 계약금을 주고받았지만 채무불이행을 대비해서 아래와 같이 아무 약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계약금은 위약금 성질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매수인이 채무불이행하면 이제 손해배상으로 매도인은 계약금 몰수할 수 없습니다. 왜 못하죠? 아래와 같은 위약금 약정 안 했습니다. 마찬가지 이때는 그럼 계약금 몰수 못하죠? 그러면 갑은 계약금 돌려주고 돌려줘요. 갑은 자기가 입은 실제 손해만 청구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수령자 매도인도 채무불이행하면 해지당하면서 매수인 을, 매수인 을은 손해배상으로 배액을 상환받을 수 없습니다. 왜 못해요? 아래와 같은 위약금 약정하지 않았습니다. 매수인 을은 자기가 준 일억만 돌려받고 매수인 을도 실제 손해만 갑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밑에 채무불이행은 손해배상에 대해서 법이 없기 때문에 약정한 대로 움직여요. 위약금 약정해야만 위약금 성질 갖고, 위약금 약정하지 않으면 위약금 성질 없고 실제 손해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쪽 아래쪽은 완전히 달라요. 절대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해약금 해제 물어보면 아래쪽을 절대 보지 마세요. 해약금 해제 나오면 이행 착수 했는가 안 했는가 봐요. 그리고 계약금 줬는데 누가 약속을 위반했다, 채무불이행하면 위쪽을 보지 마시고 이제 법정 해지하면서 손해배상을 얼마를 청구할까. 근데 여기는 법이 없으니까 약정한 대로 따릅니다. 근데 우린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이니까 아래쪽 채무불이행은 지문이 나오더라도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게 뭘까요? 위약금 약정 했는가 안 했는가 딱 지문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시험은 다 위쪽 해약금 해제 위쪽에서 시험이 나옵니다. 위쪽을 잘 아셔야 돼요. 자, 그럼 계약금은 자 해약금으로 추정됩니다. 왜냐면 해약금은 오백육십오 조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되므로 별도의 약정이 없어도 해약금 성질을 가집니다. 법에 있으니까. 근데 반면 계약금은 별도의 특약이 위약금 특약, 위약금 약정이에요. 이 약정이 있어야 위약금 성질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은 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위약금 특약 없으면 위약금 성질을 갖지 못하고 위약금 특약이 있어야 위약금 성질을 갖습니다. 위쪽은 오백육십오 조 법에 있고 아래쪽 위약금은 법에 없는 차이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계약금 설명 옳은 겁니다. 계약금은 별도의 약정이 없는 한 위약금 하면 틀리죠. 위약금은 법이 없으니까 위약금 약정이 있어야 위약금 성질 같습니다. 근데 기역처럼 해약금은 오백육십오 조 있잖아요. 따라서 해약금은 별도의 약정이 없어도 해약금 성질을 갖습니다. 기역은 맞았습니다. 니은 매수인이 자 이행기 전, 이행기 전에 이행이 착수할 수 있죠. 그래서 이행기 전에 중도금을 지급한 경우 이행 착수해서 제일 끝에 해지할 수 없다 맞았습니다. 디귿 매도인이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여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그 이행 제공하면 족하고 매수인이 이를 수령하지 않더라도 공탁할 필요 없다 그랬죠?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네요. 요즘 이런 식으로 박스형 문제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럼 박스형 문제는 좀 더 정확한 지식을 요구하는 거죠.
제가 이번 주 일요일 시월 이일, 시월 이일입니다. 바로 모레네요. 종로 박문각에서 갑을병 사례 특강한다고 말씀드렸죠. 거기 꼭 오셔가지고 사례 문제와 이 박스형 문제를 동시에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무료 강의니까 꼭 오세요. 동영상 강의는 유료로 판매합니다. 그날 오신 분만 무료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종로 박문각 학원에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사례 문제네요. 갑은 자신의 X토지를 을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을로부터 계약금을 수령하였다. 그럼 계약금 계약 성립했죠? 틀린 겁니다. 일 번 을이 지급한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되죠. 법이 써있으니까. 근데 위약금 성질을 가지려면 위약금 약정해야 됩니다. 그게 동그라미 이 번이죠. 갑과 을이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약정하면 그럼 위약금 성질 있죠. 그래서 손해배상 예정으로 추정합니다. 삼 번 매수인들이 중도금 지급기일 전, 이행기 전, 이행기 전에 중도금 지급할 수 있죠. 그럼 제일 그때 해지할 수 없습니다. 사 번 만약 을이 갑에게 약정계약금 일부만 지급한 경우 갑은 수령한 금액의 배액을 상환하고 해지할 수 없습니다. 매도인 갑이 예외적으로 해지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해약금 기준은 수령한 금액이 아니라 약정계약금이라 그랬죠. 오 번 만약 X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고 매매계약에 대해서 허가를 받은 경우 그럼 이행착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갑은 계약금 배액 상환하고 해지할 수 있다 했죠. 허가받은 건 이행착수 아닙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 시간에는 해마다 꼭 시험에 나오는 계약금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